발은 경외의 대상이고 또 예배의 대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불자님들. 오늘은 걷는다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걷는다는 것. 이 걷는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부처님께서는 왕성을 나서면서 출가하신 이후로 수행과 정진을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깨달음을 얻으신 이후에는 전법에 멈춤이 없으셨죠. 그래서 항상 부처님께서는 아침에 공양을 받으러 갈 때, 탁발하러 갈 때도 걸어가셨고, 그리고 각 나라를 이동할 때도 걸어가셨고, 그리고 법을 살하러 가실 때도 역시 걸어가셨습니다. 그래서 부처님의 발은 불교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어요. 발은 곧 법의 상징이에요. 우리 여러분들 법륜이라는 의미 들어보셨어요? 법륜이라는 것은 법의 수레바퀴라는 뜻이거든요. 부처님께서 가르침을 설하기 위해서 이동하신다. 그러면 뭘로 이동하세요? 발로 이동하시죠? 그래서 항상 그 발은 경외의 대상이고 또 예배의 대상입니다. 우리 불자님들 절에서 법당에 처음 가셔가지고 부처님 앞에 절을 할때 어떻게 해요? 이제 엎드려서 절을 하신 뒤에 손을 이렇게 살짝 뒤집어 엎잖아요. 그 의미의 뜻이 바로 부처님의 발을 받들어 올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의 가장 높은 부분인 이마, 그리고 부처님의 가장 낮은 부분이 발등. 낮은 부분이라는 의미보다 더 중요한 의미는 그 발을 통해서 부처님께서는 법을 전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움직이셨다는 것입니다. 곧 걷는다는 것은 수행 겸 포교의 의미를 담고 있는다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금강경에도 보면은 바로 이제 어뭐 왕사성에 계시다가 발호를다 거두시고, 그러니까 공양을 마친 다음에 바로를 거두시고 양 발을 씻으신 다음에라는 구절이 나옵니다. 왜 나오겠어요? 공양을 받으셨잖아요. 공양을 받으셨으면 법을 설하는 자리가 이제 열리게 되는 거죠. 설법이 열리면 귀의하실 분들 또는 법을 청할 분들이 따로 부처님 발에 예배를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발을 씻으시는 거죠. 본문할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제가 예전에 그 코끼리에 대한 설명을 했을 때좀 말씀을 드렸지만 그 아자타 사투 왕의 흉폭한 코끼리 아자타 사투가 전쟁을 나갈 때마다 탔던 그 코끼리 이름인 알라기리라고 하죠. 이 알라기리도 전쟁 중인 줄 알고 뛰쳐 나왔다가 왜냐하면 술을 먹으면 늘 전쟁하기 전에 술을 먹였기 때문에 이게 전쟁 시다 생각하고 뛰쳐나왔다가 부처님을 뵙게 되죠. 그래서 당연히 날라기리는 보이는 것들은 다 짓밟았기 때문에 어, 짓밟으러 갑니다. 그러나 가까이 가자 부처님인 걸 알고 감히 어, 범접할 수 없는 기운을 느끼고 날라기리는 그 앞에서 무릎을 꿇습니다 그리고 했던 행동이 무엇이다? 콧바람으로 어, 그 코끼리한테 코는 손과 같잖아요. 콧바람으로 부처님의 발을 이렇게 발에 있는 먼지를 털어 내줍니다. 훅 불어서 그게 뭐죠? 손발이 없으니까 코끼리가 할수 있는 발을 이렇게 씻겨 드리는 의식이다. 또 우리 사람으로 치면그 발을 받드는 의식과 똑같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부처님 발은 법륜을 상징하고 그렇기 때문에 부처님께서 열반에 나중에 드십니다. 열반에 드신 뒤에 뒤늦게 가섭존자가 부처님 열반하셨다는 소식을 듣고 쫓아오게 됩니다. 사실 그전까지 모든 답이 준비된 다 마쳤는데 불을 이렇게 피우려고 해도 불이 붙지를 않았어요. 근데 이제 가섭 존자가 옵니다. 가섭 존자가 오자 부처님께서 발을 보이십니다. 이것을 곽시상부라 하거든요. 그러면 그 발에 가섭 존자는 예배를 합니다. 그 예배를 다 마치고 나오자 스스로 불이 나서 답이가 진행되었다. 합니다. 마지막 우리 부처님 이후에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셨던 분이 가섭존자입니다. 그 가섭존자에게 신체 어떤 부분을 보이셨어요? 발을 보이셨죠. 발은 뭐라고 그랬어요? 법륜, 법의 수레바퀴와 같다는 것입니다. 법의 수레바퀴가 멈추지 않게 하라라는 가르침을 가섭존자에게. 했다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걷는 것은 하나의 수행이기도 하고 또 전법이기도 하고, 그래서 걷는다는 것은 이렇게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예전에 인도 성지 순례를 갔을 때 부처님께서 가섭 삼형제에게 불의 법문을 하시고. 거기에 가야산이죠. 거기서부터 제띠안을 지나서 이제 마가다국으로 오시게 됩니다. 그 여정에 있는 길, 특히 제띠안부터 이제 마가다국의 수도까지 오는 그 길이 한 대략 한 13km 정도 되는가요? 그리고 시간으로는 한 걸음 한 3시간 정도 걸릴 것입니다. 그 길이 제 경험상 너무 인도에서 걸어본 가장 아름다운 길로 기억합니다. 사실 그냥 숲길이에요. 숲길이지만. 내 시선이 다른 곳에 가지 않습니다. 오직 내 자신만 보는데 집중하게끔 환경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부자님들도 한번 그 길을 걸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길 끝에 왔을 때, 빈비사라왕이 마중 나오죠. 가섭 삼형제와 함께 있을 때, 가섭 삼형제가 모두 다 나이가 되게 많았습니다. 70세가 넘으셨어요. 근데 무려 35살 밖에 되지 않은 수행자와 함께 오죠. 빈비사람은 누가 스승인지 몰랐습니다. 그때 가야가섭 가장 삼형제 중큰 가야가섭이 저는 이제 부처님께 귀했습니다 하면서 부처님께 절을 하게 됩니다. 그 모습이 바로 불교 전법의 가장 중요한 장면 중의 하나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스님들이 삼보사차를 이렇게 걷고 계시잖아요. 그것은 전법을 상징하는 것이고 우리 불교의 법이. 멈추지 않게 하겠다라는 굳은 원력의 표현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우리 부자님들도 한번 운동 삼아서라도 많이 한번 걸어보세요. 그리고 내 마음에 집중하고 내 호흡에 집중하고 번뇌망상을 줄이는 소중한 시간으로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법을 전하는 전법의 정신, 포교의 정신도 잊지 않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